현재 완료 시제의 영작 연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형태 먼저 확인하고 갈게요. 자, 형태는 주어가 일 인칭, 이 인칭, 복수일 경우에 have 피피가 오죠. 자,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다. 그럴 때는 has 피피가 옵니다. 이 점을 유의하시면서 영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 번 내가 나의 고향을 떠난 이후로 오 년이 되었어. 자, 그러면 오 년이 되어 왔다. 이 부분이 포인트죠. 근데 어느 시점 이래로? 내가 고향을 떠난 시점 이후로예요. 그래서 since를 써주시면 되고요. 이후로는 오 년이 되었다 먼저 써야겠죠. 시간의 표현이기 때문에 비인칭 주어 it이 오죠. It has been five years. 오 년이 되었다. 이후로 since 언제 이후로예요? 내가 떠난 이후로 고향을. 그러면 I 과거 시점으로 써주셔야 돼요. 과거 시점 이래로니까 I left my hometown. 이 번 우리는 지금까지 아무런 문제가 없다. 자, 주어는 우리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지금까지. 자, 부정문이죠? 그러니까 we haven't. 이 haven't는 현재 완료 시제를 나타내는 haven't. 자, 문제가 없다. Had. 자, 아무런 문제 any problems. 지금까지 so far 써주시면 됩니다. 삼 번 그는 미국에 가버렸다. 자, 주어는 그는이죠. 미국에 가버렸어요. 그리고 지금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렇기 때문에 he has gone to America. 사 번 그 밴드는 방금 새 노래를 공개했다. 주어는 그 밴드는 되겠죠. 자, 새 노래를 공개했다. The band 방금 has just 자, 공개하다 released A new song. 새 노래를. 오 번. 너는 한 번이라도 유명한 누군가를 만나본 적이 있니? 의문문이죠. 만나본 적이 있니? 한 번이라도, 한 번이라도 ever. 어, 너는 이 주어네요. 그러면 have you 이렇게 되겠죠. Have you ever 만나본 적이 met 자, 유명한 누군가를 누군가 anyone famous. So have you ever met anyone famous가 되겠네요. 육 번 그는 작년부터 한국을 떠났다. 자, 주어는 그는이 되죠. 떠났다. 한국을 작년부터. 그러면 he has 떠났다 left Korea since 이후로 last year. 칠 번 그들이 결혼한 지 십 년 정도 되었어. 자, 그들이 자, 결혼한 지 십 년 정도 되었어. 를 표현할 때는 they have been married. 자, 결혼한 상태가 쭉 계속된 거죠. 십 년 동안. 그래서 they have been married for ten years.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팔 번 나는 아직 그 프로젝트를 끝내지 못했어. 나는 끝내지 못했어. 부정문이네요. 그 프로젝트를 아직. 여기서 제가 do를 제시해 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have done 어떤 것을 끝마치다, haven't done 하면 끝마치지 못하다 이런 표현이거든요. finish를 쓰셔도 되지만 이런 표현이 더 많이 쓰이기 때문에 한번 써보려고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I 끝마치지 못했으니까 haven't done something 그 프로젝트를 the project I haven't done the project 아직 yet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구 번 그녀는 그를 알고 지낸 지 오래되었다. 그녀는 알고 지낸 지 오래되었다.
그를 목적어가 되겠죠. 그러면 she has known 누구를 그를 him for a long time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십 번 그는 요 며칠 동안 아파왔어. 요 며칠간 계속 아파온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는 아팠어, 아파왔어 동사. 자, 며칠 동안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원래는 그가 아프다면 he, 아, 그녀, 그녀, 죄송합니다. 그. 그가 아프다면 he is sick이잖아요. 그럼 아파온 거니까 얘를 현재 완료 시제로 만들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He, 자, has, 비동사죠? 비동사는 been, 피피니까 sick. 자, 요 며칠 동안 for the last few, uh, few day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현재 완료 시제 영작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It has been five years since I left my hometown. We haven't had any problems so far. He has gone to America. The band has just released a new song. Have you ever met anyone famous? He has left Korea since last year. They have been married for ten years. I haven't done the project yet. She has known him for a long time. He has been sick for the last few days.